시작.
바나나 그 껍질 벗길 때 나오는 색, 색 아니야?
글쎄.
바나나 같은데?
음, 이거 바나나 맛이니까.
왜 이렇게 커 이번엔?
음.
라지, 라지 솜사탕이다.
<laughs>
뭔가 이 모양은 사회 시간에 배운 것 같은데.
이게 진짜 솜사탕 모양이지.
어.
와, 크다.
왠지 뭐 길거리에 파는 솜사탕 그 중형 크기 같은데?
어, 엄청 크다. 예.
어. 중형 크기 같아.
와, 자꾸 나온다.
마지막 기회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가?
음, 그러니까.
이거 거의 길거리에 파는 솜사탕 그 중형 모양인데?
어, 음. 됐다, 꺼, 꺼, 꺼. 어.